호호호 호호호. 어? 뭐야? 우리 집 앞에 또 이상한 게 생겼네? 보나마나 할아저씨 가게겠지? 무슨 가게를 하실라나? 검정 거 보면 뭔가 무서운 가게일 것 같은데 그냥 집으로 갈까? 그래도 궁금하긴 하니까 일단 들어가 보자. 아저씨 안녕하세요.
응, 안녕.
이거 주무시고 계셨네요. 깨워서 죄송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장난은 해야지. 그래, 게임하러 왔니?
게임? 어? 오늘 설마 혹시 오락실이에요?
그럼, 그럼. 오늘은 게다가 상품까지 있단다.
상품까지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방법은 간단하단다. 저기 기계들에다가 코인을 넣으면 운이 좋으면 코인을 다시 돌려주거나 오히려 더 많이 주거든. 그 코인으로 여기 있는 인형들을 바꾸면 된단다.
좋아요, 좋아요. 할래요.
그럼 에메랄드 한 개당 금코인 5개고 에메랄드 코인은 3개란다.
네, 알겠어요. 근데 그러면 인형은 코인이 몇 개 있어야 바꿀 수 있는데요?
금코인 100개 정도?
그렇게 많이요?
이 기계들이 생각보다 잘 나와서 괜찮단다. 어제 아저씨도 가게 준비하면서 조금씩 했는데 오래 걸리긴 했지만 손해는 안 봤어.
알겠어요. 그럼 해볼게요. 그럼 먼저 금코인 5개 주세요.
그래, 그래. 1, 2, 3, 4, 5. 자, 여기 있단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이 인형을 5개로 100개 만들 거예요. 자, 먼저 여기다 넣으면, 아, 나왔다, 나왔다. 깜짝아. 아, 이게 다시 나오는 거구나. 알아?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여기 있어야겠. 아저씨 안 나오면 끝인 거예요?
그럼 그거는 꽝인 거지.
그럼 금코인 10개요.
그래, 그래.
근데
그래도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니?
생각보다 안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 한 10개 받았던 것 같은데?
음,
여기도 넣어보고. 아저씨! 8개 받았어요, 8개!
응? 8개나 받았어. 저기 또 떨어졌다. 응.
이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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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안 들어간다. 그럼 이거?
꼬맹아, 여기 하나 더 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 이것도 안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는 돈을 주는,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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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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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저씨 저 계속 늘어나요.
아유, 그래. 이게 생각보다 많이 벌린다니까.
저 에메랄드 코인 받았어요.
오, 그거 좋단다. 그거 좋아.
금 코인은 다 잃어먹었는데 에메랄드 코인 받았다. 이것도 안 넣어지네. 여기도 안 넣어지고. 여기 넣어진다.
이거, 저 에메랄드로 6개요.
그래, 그래, 그래.
이상하다. 이거 잘 되는 것 같으면서도 안 되네.
이게 팁을 주자면 잘 뽑을 때 다른 걸로 옮겨야 돼.
네. 잘 뽑을 때 다른 걸로요? 알겠어요.
그지, 그지.
두 개 나왔다는데, 여기 있다. 이때 옮기면 안 되죠. 아직 한 번이니까. 두 번? 그럼 엄청 안 나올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옮겨야지 그냥.
아,
저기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네 여기 뒤에.
근데 에메랄드 코인이 들어가는 게 얘밖에 없어요.
그럼 걷다 올인해야겠구나.
말도 안 돼. 아이! 그럼 방금 팁을 들었으니까, 금코인 10개만 다시 주세요.
10개?
네.
10개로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20개요.
그래, 그래. 한 그 정도는 해야 이게 좀 잘 나온단다.
잘 나오면 옮기고 안 나오면 옮기고.
응?
일단 아까 잘 나왔던 거 이거 3코인. 다이아몬드 받았어요.
어이구, 좋구나, 좋구나. 일단 옮겨봐.
이거 옮겨. 아, 맞다. 아, 맞다. 옮겼어야 되는데 뭐 안 옮겼어. 그러면 이건 뭔가 이상했어. 이걸 안 받고, 7개? 7개? 아닌가?
안 돼, 옮겨야 돼, 옮겨야 돼.
아니요. 저 15개 받았어요. 15개 아저씨.
어이, 그래, 그래, 그래. 다행이구나.
100개까지 얼마 안 남았어. 100개까지. 이것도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 이걸로 다시 옮기고, 이거 아직 많이 안, 아니야, 안 나올 때도 바꾸라 그랬으니까 옮기고, 이게, 아싸, 코인 또 다이아몬드 또 받았어요.
잘 나오는구나. 꼬마야, 저기 큰 코인 떨어졌다.
이 정도면 100개 금방 만들겠다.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여기랑, 여기, 여기. 아, 에메랄드 있는 거부터 써볼게요. 저 돌려놓고, 다시 나온다. 오! 뭔가 이상한데? 아닌가?
아유, 그래도 우리 꼬마가 되게 잘 뽑네.
어라? 어떻게 나오면 바꾼다. 그쵸?
그럼, 그럼.
나오면 바꾼다? 아까, 오, 또 10개. 근데 아저씨 이상하게 늘어나진 않아요.
꼬마가 자꾸 이런 거 안 주워 먹어서 그래. 뒤에 또 있잖니?
아, 그렇구나. 이게 행운의 그런 건가 봐요. 아, 안 나오니까 이거, 안 나오니까 이번엔 이걸로. 오, 좋았어. 여기다가 이거 넣고. 아, 얼마 안 남았는데. 다시 이거랑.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암만 생각해도. 아저씨 떨어진 거 있지 않아요?
떨어진 거?
네.
꼬마 코인이 다 떨어졌네.
아저씨, 아무래도 결국에는 100개까지는 안 나오잖아요.
이거 운 좋다 생각했는데 꼬마 너 운 진짜 안 좋구나.
근데 아저씨, 아까부터 약간 궁금했는데 저 뒤에 있는 기계는 뭐예요?
응.
혹시 저게 제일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는 고장난 거야. 이거 하면 꼬마 돈 하나도 못 받아.
아, 그래요? 아, 괜히 착각했네. 예, 그래도 너무 안 돼서 갈래요. 인형도 못 받고.
에이, 꼬마 게임을 했는데 그렇게 손해만 보고 가게?
그건 9개나 쓰긴 했지만 다이아몬드도 받았고 어차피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그만할래요.
그럼 이거 말고 다른 거 해보는 건 어떠니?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그럼 당연하지. 나름 오락실인데 이것들만 있겠니?
아이, 뭐예요? 그럼 빨리 말해주셨어야죠.
너가 물어보지도 않았잖니. 자, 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
뭔데요?
바로 인형 뽑기란다.
인형 뽑기요? 그럼 여기 있는 인형들 막 뽑을 수 있어요?
에이, 그건 아니고 그 안에는 다른 게 들어있던다. 한번 볼래?
다른 거? 네, 일단 볼래요.
응. 자, 여기 있거든? 한번 들어와 보렴.
네. 오.
이게 인형 뽑기 기계란다.
진짜요? 오, 우와! 안에는 물병이랑 나무검이랑 방패랑 낚싯대? 가위도 있네. 이런 게 왜 여기 있어요?
아이, 그게 인형 뽑기를 했는데 그냥 인형을 뽑으면 재미없으니까 평소에 잘 쓸 수 있는 걸로 넣어둔 거란다.
확실히 뭐 가위 같은 거나 물병은 자주 쓰긴 하겠네요.
어때? 할 거니?
돈이 조금 남았으니까 할게요.
그러면 일로 와볼래?
네?
자, 이거 보렴. 여기에 뭐 철개랑 금괴 이런 걸로 뭐당 몇 판인지 써있단다.
그러면 철개 한 판, 금괴 두 판, 에메랄드 세 판인데 다이아몬드는 안 써있는데요?
아, 이게 아저씨가 쓰다가 아까 졸아가지고 이거 다이아몬드는 하나당 4판이야?
진짜요? 그럼 아까 전에 저 다이아몬드 나왔으니까 여기다 쓰면 되겠네요?
응. 그래, 이게 다이아가 엄청 안 나오는 건데 꼬마가 많이 뽑은 거야.
오, 아싸. 그러면 일단은 에메랄드로 세 판 정도 할래요. 한 번 넣어서.
그래.
여기다가 돈 넣으면 되는 거죠? 여기 넣고, 그리고 앉으면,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 건가요?
응.
안 보이는데?
일어서서 해볼래?
일어서지?
일어서도 안 보이나?
안 보이는데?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대충 해볼게요.
그래.
자, 이쪽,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이쪽에서 누르면, 잡는 건가? 아이, 안 잡았어. 방패가 크니까 방패가 잘 보이잖아? 그럼 방패를 한번 잡아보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쪽에면 손잡이겠지?
뭐 잡았다, 잡았다! 이거를 이제 가져와서 여기다가 놓으면 되는 거겠지? 여기까지 가져와서 놓자. 넣어줬나, 넣어줬나? 뭐야, 안 넣어줬어. 아저씨 저 잡았는데 돈이 끝났대요.
아이, 아깝네. 좀만 더 하면 뽑을 수 있었을 텐데.
생각보다 어렵네. 그럼 조금만 더 할까요?
루태야, 여기 있니?
아빠다. 괜찮아. 난 이미 숙제랑은 다 해놨고, 노는 시간이니까.
어, 여기 없나?
아빠 저 여기 있어요.
어, 어, 그래, 그래. 아, 역시 여기 있었구나. 아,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어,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란다.
아, 그래요? 게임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어, 그래? 무슨 게임 하고 있었는데?
밖에 게임은 재미도 없고 좀 별로고요. 여기 있는 인형 뽑기가 재밌어요. 근데 생각보다 좀 어렵더라고요.
오, 인형 뽑기. 이야, 이거 아빠 어렸을 때 되게 잘했는데, 이거.
아빠 어렸을 때도 인형 뽑기가 있었어요?
어이, 그럼 당연하지. 아빠가 이거 아빠 실력 좀 보여줄까?
네!
자, 어디 보자, 그러면은. 자, 어이, 가격이 이렇게 되는구만. 아이, 마침 아빠가 이게 처리 한계가 있어요. 야, 보여줄게.
철 한 개로 뽑으실 수 있어요?
아이, 당연하지.
아이, 그럼 즐기다가 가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돈을 넣고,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아빠 그걸 누르시면 어떡해요?
아,
아빠 잘하시는 거 맞아요?
아, 그럼 당연하지. 야, 아빠가 오랜만이라서, 아, 이게 아직 감이 안 돌아왔어. 에, 루태야, 그, 얼마나 남았니?
저 에메랄드 5개랑 금, 아니 다이아몬드 2개 있어요.
어, 아유, 루태 용돈 많이 가지고 있네. 아, 아빠가 집에 가서 줄 테니까, 아, 이거 좀 아빠 빌려줄래?
네, 알겠어요. 일단 에메랄드 한 개 빌려드릴게요.
아이, 그래, 그래.
뭔가 불안한데. 아빠, 저희 집엔 도대체 언제 가요?
아이, 기다려봐, 루태야. 아이, 조금만 더 하면 이제 감이 다 돌아올 것 같구나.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빠 그걸 내리면 안 돼. 아니, 그 말만 지금 몇 번째인데 저 용돈도 벌써 다 썼단 말이에요.
아, 아, 이 끝났냐, 이거 벌써? 아이, 이런.